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티몬 위메프 사태의 난리인데 용산에서는 예의주시한다는 입장을 내더니 용산에서는 오늘 오후 한동훈 국힘 대표를 비롯한 신임 지도부와 삼겹살 만찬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금만 틀어지면 서로 탄핵의 특검이니 약속 대련 겸 굽신굽신 쇼인데요. 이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용산 대통령실 야외 정원인 파인그라스에서 시작된 만찬은 한동훈과 당권 경쟁했던 나경원, 윤상현, 원희룡 등도 만찬에 초대됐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오늘 만찬은 대화합의 만찬이라고 밝히며 만찬 메뉴는 삼겹살, 돼지갈비, 모듬 상추쌈, 빈대떡, 김치, 미역냉국, 김치김밥, 과일로 모두 윤통이 직접 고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은 삼겹살은 당정대의 통합을 의미하는 한편 막역한 사이에서 먹는 대표적인 한국 음식으로 격의 없이 소통하고 대화해 나가자는 의미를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냥 지들끼리 또 먹고 마시며 의미를 담고 놀자판인 것인데요. 또한 격의 없이 대화하자는 윤통의 취지에 따라 노타이 정장 차림으로 만찬을 진행했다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윤통은 한다는 말이 여기들 다 와봤죠. 수고 많았어요. 비 올까봐 걱정했다. 다행히 날이 좋다고 자기들 놀 날씨만 걱정했습니다. 그저 관심이라곤 먹을 것뿐이고 무슨 쌈을 싸먹는다느니 모듬 쌈을 준비했다느니 수준들이 큰일입니다. 한편 저들이 삼겹살 쌈을 싸먹는다고 홍보하는 오늘 급기야 대통령실 경내에 북한 오물풍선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상당히 심각한 사안인데요. JTBC 북한이 오늘 또 오물풍선을 날렸는데 처음으로 용산 대통령실 경내에 떨어졌습니다. 정부와 군 당국은 내용물에 위험성이 없다고 밝혔지만 북한이 뭘 실어 보내느냐에 따라 국가 중요시설에 큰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합참은 내용물 대다수가 종이나 비닐류였다며 안전위해 물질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삼겹살 쌈만 싸먹는 무정부 상태인 것입니다. 관련해서 정청래 위원장은 한동훈을 겨냥하며 한동훈 취임 첫날부터 야당 한동훈 특검법 산정, 국힘 많이 서운한가? 대선 때 경쟁자였던 이재명 대표 죽이기에 혈안이 됐던 님들에 비하면 새발의 피 아닌가? 정청래, 특검을 왜 거부하나? 죄졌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눈눈이. 이어서 JTBC 중앙지검 용산 소통 터졌다. 대놓고 중앙지검이 검찰총장을 무시하는 가운데 대검 감찰부와 중앙지검장 차장면담이 불발됐다고 합니다. 대놓고 한 명인데 검사들 자유 게시판은 오늘도 평화롭다고 합니다. JTBC 중앙지검은 검찰총장이 지시한 진상조사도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대검 감찰부가 이창수 지검장과 차장 검사들을 면담 조사를 했지만 당장은 응할 수 없다고 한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약속대로인지 사표쇼를 냈던 사표 냈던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사팀 검사가 복귀했다고 합니다. 검찰총장이 식물이니 대놓고 활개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제이티비씨에서는 박성재 법무부 장관 관련 용산 연결 내용을 폭로했습니다. JTBC 취재 결과 박 장관은 이 총장에게 김 여사 조사 문제는 중앙지검과 용산 대통령실이 소통하니 관여하지 말라는 취재 말도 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앙지검과 대통령실에 맡기고 물러나 있으라는 취지입니다. 장관의 지휘권 회복 거부는 방패막이었을 뿐 의도적인 총장 패싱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용산과 중앙지검이 알아서 할 테니 당신은 빠지라는 말, 김건희 특검법이 발효되면 모조리 수사 대상이겠는데요. 그나저나 식물검찰총장에서 이제 바지사장이 중앙지검장으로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이어서 총장 선임한 숙명여대 재표결 충격, 교육언론창이란 매체에서 나온 단독 보도인데요. 교육언론창, 김건희 석사 논문 검증 진상 파악을 약속한 후보를 신임 총장으로 선임한 숙명여대 이사회가 갑자기 신임 총장 선출 재표결을 논의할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다. 숙명민주동문회는 만약 불순한 압력으로 총장 선임 결과가 뒤집힌다면 숙명인들이 다 함께 들고 일어나지 않을 수 없다고 경고했다. 숙명학원은 오는 칠월 삼십일 오후 네 시에 여는 이사회에서 신임 총장 선출 재표결과 이에 따른 이사 선임을 심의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에 대해 숙대 본부 관계자는 교육언론창에 총장 선임 관련 행정적인 절차 문제로 필요하면 다시 표결할 것인지 이사회에서 논의하려고 하는 것이라면서 대학 법인 쪽에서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았지만 총장 선임 관련 행정적인 절차 문제이기 때문에 총장 선임 결과가 바뀌지는 않는 것으로 들었다고 밝혔다. 숙명민주동문회 유영조 회장은 교육언론창에 정말로 예상 밖의 일이 생겼다. 만약 외부 기관의 불순한 압력으로 총장 선임 결과가 뒤집힌다면 숙명인들이 다 함께 들고 일어나지 않을 수 없다면서 법인 이사회가 숙대 학생과 교직원, 동문들의 뜻과 상반된 결정을 내리지 않길 바란다고 촉구했다. 도대체가 김건희만 링크되어 있으면 기이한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요. 삼십 일 법인 이사회도 주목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임성근 전 사단장이 진술서를 제출해 청문회 위증을 자백했습니다. 일부러 숨겼다가 사촌인 광주고검 검사가 또 법적 조언을 해줬습니까? 명백한 위증으로 처벌을 면치 못할 게 자명하니 급하게 진술서를 보내왔습니다. 약 일 년 전 본인이 송호종 씨를 추가로 콕 찍어서 초점을 지시했음에도 청문회에서는 이걸 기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대체 청문회 증인들로 나온 군 장성들의 기억력에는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투스타, 쓰리스타들이 대통령과의 통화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데 군 안보와 지휘를 어떻게 믿고 맡기겠습니까? 그리고 송호종 씨와 동행했던 이종호 씨 등은 어떻게 오게 됐는지 아직도 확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민간인 초대자조차 확인 못할 정도로 해병대의 안보 태세는 무너진 겁니까? 확인 안 된 사람이 군사훈련을 마음껏 볼 수 있습니까? 아니면 확인을 안 하는 겁니까?
저희 의원실은 류희림 당시 문화엑스포 대표이사가 퇴임일 하루 남겨놓고 쌍용훈련 참관도 참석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해병대 일사단의 몇 안 되는 유관단체, 자매결연 단체, 등, 단체 중 유일하게 초청받고 참석했던 류희림 위원장은 도대체 임성근 사단장과 무슨 관계입니까? 임성근 전 사단장의 거짓말, 이종호 씨와의 관계, 류희림 위원장과의 관계 등 끝까지 추적해 밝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최고위 회의를 끝으로 새로운 도전을 위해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습니다. 이 년의 시간은, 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헌정사상 최초 중앙당사 압수수색, 이재명 대표님의 단식과 피습 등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당원들의 응원, 응원과 도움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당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혁신위원장과 당원당규 티에프 단장을 맡아 당원 중심 정당을 위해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 위원장을 맡아 정치 검찰의 부조리를 조금이나마 국민께 알릴 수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과 박찬대 원내대표님, 정청래, 고민정, 서영교 최고위원과 사무총장 등 고위당직자분들과 함께 총선 승리 지도부의 한 사람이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강민구 전수 최고위원께도 감사드립니다. 저의 미흡한 모두 발언을 받아 보도해 주신 언론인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 년간 보내주신 사랑과 지지 잊지 않고 감사히 생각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